안녕하세요. 바른해치과의 원장 이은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좋은 구강 근기능이란 무엇인가 라는 얘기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치아는 안쪽에서 혀랑 바깥쪽에 입술, 뺨에 의해서 늘 붙어 있는데요. 그래서 자꾸 입을 벌리고 있다거나 또는 입술을 깨문다거나 또는 입안과 관련돼서 다른 여러 가지 습관을 하게 되면 좋지 않은 힘이라고 하는 것들이 치아에 계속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렇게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입술이라든지 혀의 기능을 좋게 만드는 것을 구강 근기능 훈련 MFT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교정치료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는 단독으로 떨어져 있는 부분이 아니라 안쪽에는 혀, 그 다음에 바깥쪽에는 입술과 뺨과 늘 붙어 있기 때문에 교정치료로 아무리 힘을 준다 하더라도 혀나 입술의 힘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는 앞니가 반대로 물려서 아래 치아를 뒤로 당기려고 하려고 하더라도요, 혀가 아래 앞니를 계속 누르고 있게 된다면 아무리 강한 힘을 줘서 당긴다 하더라도 뒤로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 이분이 한 1년도 넘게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이를 빼고 교정치료를 1년도 넘게 진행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위에 치아는 뺀 자리가 거의 다 없어지셨지만 아래 같은 경우는 이 뺀 자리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고무줄로 상당히 세게 당기고 있는 모습인데요. 1년이 넘도록 치아가 절대 뒤로 가지 않는 이런 모습이 혀의 힘이 얼만큼 중요한가라는 것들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즉 혀라고 하는 거는 밑으로 내려가서 치아를 누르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서 좋은 위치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고요. 초등학교 6학년 여자아이가 아래턱이 나오고 턱이 점점 틀어진다고 해서 바른해치과를 내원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턱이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교합상에서 보면 위아래 폭이 안 맞는 거랑 또는 아래턱이 나와 있거나 턱이 틀어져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근처에 있는 교정 전문 치과에서 치료를 계속 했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초등학교 6학년이 되면서 턱이 이렇게 나오고 틀어지니까 선생님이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성장이 끝난 다음에 양악 수술을 해라 라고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 저희 바른해치과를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병원에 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혀를 늘 내리고 있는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저작이라든지 연하와 관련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좋은 기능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순하게 치아에 힘을 줘서 교정 치료를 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 환자가 가지고 있는 좋지 않은 저작이나 연하 또는 혀의 습관이라고 하는 것들을 잘 조절하는 걸로 치료를 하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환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먼저 환자한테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진행을 하여서요. 한 달 반 정도 지나고 3달 정도 지났을 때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니 중간은 거의 다 맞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처럼 치아가 원래 물려야 되는 위치에 있는 치아들이 정상적으로 물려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과 3달 정도 만에 일어난 변화인데요. 이렇게 치아를 움직이기 위해서 굉장히 센 힘으로 꽉 조이면서 치료를 했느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환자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이 어떤 것들이 좋은 건지 라고 하는 것들을 같이 교육을 하면서 교정 치료를 하여서요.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입을 벌리면서 굉장히 힘없게 씹는 패턴으로 저작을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바른 방법을 배우고 난 다음부터는 바르게 어금니로 씹으면서 입을 꼭 다물고 혀를 많이 움직이면서 씹는 방법으로 조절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도 교정치료를 굉장히 스무스하고 치료가 지난 다음에 끝나고 한참 정도 지난 다음에도 좋은 결과를 잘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구강 근기능이라고 하는 것들과 교정치료가 얼마나 상관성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런 경우가 아니다 하더라도 한쪽으로 씹는 패턴을 가지고 있다거나 또는 턱을 갠다거나 또는 자면서 자꾸 턱을 누르면서 한쪽으로만 잔다거나 하면 그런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는 경우에도 이렇게 부정교합이 발생이 되고 또는 교정치료를 하더라도 치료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정치료를 단순하게 치아를 움직인다, 뭔가를 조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좋은 기능을 빨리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런 기능을 습득해야만 교정치료를 잘 받을 수가 있고 좋은 결과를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